안녕하세요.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아름다운 코이노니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배진 자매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나눔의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현재 배진 자매님은 아름청에서 회계를 담당하고 있고 또 아름팀에서 교사로 귀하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배진 자매님 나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1년째 재택근무로 집에서 일하고 있고요. 집에서 일하다 보니까 계속 좀 집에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어요? 좀?
아니요. 오히려 재택근무여서 출퇴근 시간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재 일하는 곳이, 일하시는 그 지역이 여기서 많이 걸리나요?
한, 1시간 조금 안 되는 거리인 것 같아요.
그럼 출근 시간을 훨씬 줄여 주셔서 낫겠네요.
네.
그러면 진자매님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남동생이 있습니다.
네, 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굉장히 유명한 분으로 알고 있는데.
동영선? 네.
권사님이시죠? 네, 저희 교회에서 아주 열심히 섬기고 계시는 동영선 권사님의 따님입니다. 진자매님 캐나다는 언제 오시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이제 엄마 아빠와 함께 동생과 이민을 왔어요.
이민 오시면서 좀 힘드신 거나 어려우신 건 없었어요?
그때는 10살이고 막 어릴 때여가지고 힘든 걸 몰랐어요.
음, 아,
<laughs> 그냥 다 신기하고 재밌어가지고 <laughs> 아무것도 몰라서.
음, 어,
그래서 그때는 재밌게 지냈던 것 같아요.
네. 학교 적응하는데 힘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잘 지내셨군요.
네. 네.
아주 좋으네요.
<laughs>
현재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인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제가 하는 일은 3D 애니메이션에서 lighting and compositing artist로 일하고 있는데요. 애니메이션 프로덕션에서 마지막 단계, 마무리 단계를 맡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지금 하시는 일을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학생 때 이제 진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나중에 커서
음,
뭐 하면서 뭐로 벌어먹고 살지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었어요.
음, 음,
이때 이제 공부 쪽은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좀 답을 찾다가 답이 안 나와서 약간 하나님한테 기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앞으로 어른이 되면은 뭔가 해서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니까 그때 애니메이션을 알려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11학년 때부터 그 애니메이션을 준비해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아요.
오, 11학년 때면, 아, 빨리 진로를 결정하셨네요.
고2? 네.
좀 지금 하신 일을 하면서 뿌듯하고 좀 보람될 때는 언제인지 궁금하네요.
아, 아무래도 엔딩 크레딧에 제 이름이 나올 때가 <laughs> 가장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그러면 진자매님 대표적으로 좀 어떤 작품을 했는지 그 작품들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름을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아, 최근에 작업한 거는 이제 Go Dog Go라고 해서 넷플릭스에서 이제 강아지들이 나온 쇼인데 보통 제가 작업한 건 다 이제 어린이들 위한 쇼여서 그 강아지 쇼 Go Dog Go 있고 그리고 메가맨 엑스맨이라고도 하는 그 파랑색 그 캐릭터 있는 그 쇼도 했었고 그리고 밥 더 빌더라고 그 밥 아저씨 막 집 짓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어, 아,
그거 잠깐 했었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개 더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말씀하신 이 작품들 엔딩 크레딧에 보면 진배라고 배진이라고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재미가 있겠네요. 저도 넷플릭스로 얼마 전에 Go Dog Go 그거 봤었거든요.
어,
그래서 엔딩 크레딧, 아니, 인스타로 이제 간접 홍보도 해드리고 했는데, 네, 그랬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다른 이제 질문인데, 좀 신앙생활을 하게 된 어떤 계기? 물론 이제 모태신앙이셨지만 또 하나님을 좀 뜨겁게 만났던 그런 경험들을 좀 듣고 싶네요.
학생 때인 것 같아요. 학생 때 코스타도 많이 다녔었고, 그러니까 수련회도 많이 다니면서 점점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그때 뜨겁게 만나고 그래서 이제 진로 같은 것도 하나님한테 물으면서 조금씩 하나님한테 의뢰하는 그런 연습, 신뢰하는 연습을 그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동행하면서 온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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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인생의 진로, 인생의 길을 이제 하나님께 찾고 물으면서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를 하게 되셨다라는 거네요.
네.
코스타가 어떻게 보면 참 유학생들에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그죠?
그쵸. 맞아요.
작년 올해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쉽죠.
어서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또 코스타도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배진자매는 노스쇼어 아름다운 교회에서 청소년부 아름틴에서 교사로 섬기고 있는데, 청소년들 섬길 때 언제 가장 보람되는지, 언제 가장 힘든지, 또 어떤 마음으로 섬기고 계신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섬기면서 좀 즐겁고 기쁠 때는 함께 이제 뭐 수련회나 액티비티를 할 때 같이 뭔가 할 때 좀 가장 재밌고 신나고 저도 그런 것 같고 힘이 들 때는 이렇게 학생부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할 일들이 많아지면은 이제 좀 스스로 이렇게 약간 지치니까 그 거기에서 오는 힘듦이 있지만 학생부 아이들만 본다면 네, 전혀 힘들진 않아요.
네. 네. 그렇게 이렇게 일하시면서 청소년부 교사도 하시면서 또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또 청년부에서 기둥과 같이 섬기고 계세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배진자매님 가정이 교회 노스쇼어 아름다운 교회 창립 멤버이기도 하시고 또 배진자매는 청년부가 시작될 때 그 시작 멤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오기 전부터 아주 귀하게 섬기고 있었고 청년부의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할 때 굉장히 진자매님과 많이 상의를 했었는데 그 아름청을 섬기시면서 좀 뭐라 해야 될까, 우리 교회 청년부는 아름청은 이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다, 이런 것이 하나 있으면 얘기해 주시겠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럼 여러 가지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되게 다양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연령대도 다양하지만은 이 캐나다에서 있는 그런 스트레스도 좀 다양해서 만약 새로운 분이 오시면 여러 가지의 이런 조언들이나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되게 굉장히 다들 편안하고 또 재밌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laughs>
청년부 구성원들이 그죠, 참 다 각자 status가 다 다르고 그런 다른 고민 속에서 그죠, 또 타자를 이해하는 법도 더 배워가는 것 같고 그런 여러 가지 다양성이 있는 청년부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도 하시고 청년부도 섬기시고 중고등부 교사도 섬기시고 이렇게 하는데 우선순위에서 좀 힘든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우선순위를 잘 정하는 어떤 그런 노하우 있으신지.
우선순위는 <laughs> 아무래도 날짜별로 <laughs>
날짜별로.
급한 거 먼저 먼저 끝내는.
아주 명쾌한 <laughs> 솔루션을. 네.
네.
네, 아주 참고할 만한 솔루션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인생에서 좀 특별한 동역자들이 있다면 어떤 분들이 계신지 뭐 실명을 거론하셔도 괜찮고 그런 동역자들과의 또 스토리들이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이제 학생 때 이제 하나님을 이렇게 만났으니까 그때 함께했던 교회에서 함께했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지금까지도 같이 함께 이렇게 삶을 나누고 기도해주고 하는 친구들이라서 그 친구들은 정말 친구 이상으로 동역자 이렇게 있어서 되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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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들아 보고 있니? 우리 <laughs> 나중에 링크 보내주셔서.
<laughs> 어딘가에 있을. <laughs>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좀 가장 많이 묵상하는, 좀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그런 신앙적인 어떤 가치나 인생의 그런 추구하는 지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요새 생각하는 그런 거요?
네네.
약간, 준비라는 게 최근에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무엇을 준비하시는지.
그러니까, 어쨌거나 우리는 이 크리스천들은, 이제 기독교인들은 우리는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실 걸 기다리는 그런 신앙으로 살기 때문에 언제인지 모르지만, 뭐 내가 살아있을 때 죽었을 때 모르지만 늘 그분을 기다림으로 준비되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팬데믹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더더욱 이 속에서 더 이렇게 점검하고 좀 준비되어야겠다.
맞아요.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하는 또 팬데믹 그런 성찰 지점을 또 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laughs> 네, 그쵸. 네.
네, 준비하는 크리스천이 되자. 저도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진 자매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찬양 한 가지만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는 베델 뮤직의 Goodness of God 이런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약간 가사말이 약간 이랬어요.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순간 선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선하심이 늘 나에게 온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늘 약간 기쁠 때나 슬플 때는 언제나 들어도 그냥 좋은 찬양인 것 같아요.
Goodness of God.
네.
베델 뮤직의 네.
네, 오늘 우리 아름청 또 청년부에 속한 배진자매님과 귀한 교제 나누었는데요. 배진자매님의 삶의 여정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은 교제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을 통해서 또 청년부와 중고등부에서 섬기는 또 그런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진자매님의 삶을 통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치면서요, 진자매님이 좋아하신다는 찬양 베델뮤직의 Goodness of God, Goodness of God 들으면서 아름다운 코이노니아 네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함께 인사하실까요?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Lord. Oh, your mercy never fails me. And all my days I've been held in your hand. From the moment that I wake up until I lay my head, oh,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oh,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And I love your voice. You have led me through the fire in darkest nights. You were close like no other. I've known you as a father, and I've known you as a friend. Oh, I have lived in the goodness of God.
God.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Oh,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With my life laid down, I'm surrendered now. I give you everything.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Oh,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With my life laid down, I'm surrendered now. I give you everything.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out, it keeps running after me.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oh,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Yeah. All my life, God, from the moment I was born, even in my mother's womb, you've been close, never left me. And I'm so grateful, God, that even in my darkest time, you were so close, God. By your rod and your staff, you comfort me. And I will live eternally grateful, singing of your wonders all the days of my life. How could I know your goodness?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With my life laid down, I'm surrendered now. I give you everything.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out, it keeps running after me. Oh, oh, still I chase running after you, Lord.
'Cause your goodness is running out, it's running after me. 'Cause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oh, I have lived in the goodness of God. Oh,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Cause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nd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oh, I'm gonna sing of the goodness of God.